저는 최근 아내가 재산을 몰래 숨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제 가슴에 내려앉은 배신감이 보입니다. 결혼한 지 12년. 그동안 저희 부부는 크고 작은 경제적 어려움을 함께 견뎌왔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 대출을 받고 아이 교육비에 허덕이며 저는 늘 허리띠를 졸라매며 살았습니다. 아내 역시 가족을 위해 아껴 써야 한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히 서로에게 숨김이 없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아내가 외출을 준비하다가 두고 간 가방에서 은행 서류 몇 장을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엔 제가 모르는 통장과 제게 알리지 않은 적금 내역이 있었습니다. 매달 꾸준히 큰 금액이 들어가 있었고 그 돈은 제 수입으로는 도저히 마련할 수 없는 액수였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도대체 이 돈은 어디서 나온 걸까? 왜 나만 몰랐던 걸까? 며칠 동안 저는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생활비가 빠듯하다며 제게 잔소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명품 가방을 새로 들고 오거나 아이 몰래 누군가와 전화를 하며 웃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일부러 아무 말 하지 않고 상황을 지켜봤지만 가슴속에선 뜨거운 무언가가 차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의 휴대전화에서 이체 완료라는 알림이 뜨는 걸 보고 말았습니다. 그제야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내는 제게 숨긴 재산을 따로 모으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느낀 건 단순한 서운함이 아니었습니다. 수년간 함께 고생해왔다고 믿었던 아내가 실제로는 저 몰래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고 있었다는 사실. 우리가 부부 맞을까? 나 혼자만 바보였던 걸까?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내가 숨긴 돈의 규모보다 저를 속였다는 사실이 더 큰 상처였습니다. 저는 아직 아내에게 이 사실을 묻지 못했습니다. 안다고 하면 우리 관계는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릴 것 같아서요. 하지만 모른 척하고 넘어가자니 제 마음은 하루하루 무너져 내립니다. 아내가 재산을 몰래 숨기고 있다는 사실, 이걸 아는 척을 하고 직접 물어야 할까요? 아니면 평생 모른 척하며 살아야 할까요? 저는 지금 깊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